월급 많이 받으면 좋겠다. 그런데 진짜 그럴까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연봉 팔천만 원 넘는 직장인들이 전체 근로소득세의 칠십육 점 사 퍼센트를 혼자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열 명 중 한 명이 전체 세금의 사분의 삼을 낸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비중은 이천십사 년 육십육 퍼센트에서 십 년 만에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간 수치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물가와 임금은 오르는데 소득세율 구간은 그대로, 명목상 급여만 조금 늘어나도 세율은 껑충 뛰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과표가 팔천팔백만 원을 넘는 순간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여기에 건강보험료까지 더해지면 실수령액은 예상보다 훨씬 줄어듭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분석에 따르면 연평균 국세 수입 증가율은 오 점 일 퍼센트였지만 근로소득세만 따졌을 땐 무려 구 점 이 퍼센트씩 증가했죠. 세금 부담이 유독 월급쟁이에 쏠린 셈입니다. 이제 대선을 앞두고 정치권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월급쟁이는 봉이냐며 근로소득세 공제 확대를 예고했고, 한동훈 후보도 중산층 부담부터 낮추겠다고 강조했죠. 표심을 잡기 위한 감세 공약 경쟁이 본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감세만 외치기엔 복지 재원도 세수 확보도 빠듯하다는 점. 정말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 세금 구조 개편과 납세자 신뢰 회복이 아닐까요? 우리 월급 진짜 공정하게 쓰이고 있는 걸까요?